어, 입학 상담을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일은 저희가 만난 예비 숙명인들이 숙명에 합격을 해서 캠퍼스에서 만났을 때가 가장 보람찼던 것 같아요. 오늘 참가하지 못해도 그만큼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목표 꼭 찾아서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문헌정보학과를 지원하고 싶습니다. 제가 배우고 싶은 과목이 많이 개설되어 있는 학과인 것 같아서
제가 생명 쪽에 관심이 많은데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는 특성화 고등학교 전형도 있어서 지원하게 됐어요.
저는 아이티 공학과 지원하고 싶어서 재밌고 적성에 맞는 것 같아서 지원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일단 눈송이가 떠오르면서 청량하고 맑고.
숙명여대학교 이미지하면 여자 대학교 중에서는 최고의 대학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여대지만 더 당당하고 긍정적이고 밝을 것 같아요.
예비 숙명인들이 숙명으로 올 수 있도록 폴라리스도 여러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예비 숙명인 여러분들 폴라리스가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